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하고 땀 빨빨 흘리면서 오늘 부랴부랴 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작품 전해드리려고 어, 오늘 또 이렇게 부랴부랴 빨리빨리 와서 또 이렇게 또 촬영을 했습니다. 아, 요즘에 이사육을 어, 그래도 아직까지 어느 발보다 이사육 하시는 매니아분들이 많으시죠. 어, 굉장히 정적인 춤이고 부드럽고 아주 정감이 가는 춤이라고 이사육을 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뭐 한간에 이사육이 다른 댄스 때문에 잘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저는 이사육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이사육은 리듬 댄스의 모태입니다. 모태. 어머니의 뱃속. 이사육은 어떤 리듬 댄스가 있던 지금 현재로서는 이 시대에 맞춰서는 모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춤이 옛날 지루박, 지터벅, 지루박에 연관돼서 나왔고 난스텝과 리듬짝과 또 지금에 와서 어, 리듬 댄스라는 이사육 춤이 나오고 거기서 파장되는 여러 가지 따닥발, 육육발 많이 생겼겠지만 이사육을 못 추고는 그런 춤을 하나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저는 말씀드리는 게 이사육은 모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사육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사육을 어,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음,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오늘은 저번까지 나갔던 에, 제가 칠 번까지 나갔죠. 육 번, 칠 번. 오늘은 팔 번을 보여드릴 거예요. 팔 번은 제목이 뭐냐면요. 여성을, 여성을 손을 들어 내 옆에 세우기입니다. 여성을 손을 들어서 내 옆에 세우기. 물론 댄스마다 다 이제 그 피겨마다 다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또 이거는 이거대로 나름대로 또 지켜야 될 규칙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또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하면서 이론과 실기를 하겠습니다. 자, 나오실까요? 항상 저희 우리 같이 우리 사는 사람이 굉장히 항상 고생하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팔 번의 여성 불러들이기, 남성 옆으로 손을 들어 불러들이기가 어떤 동작이냐면요. 어, 여기서는 남성이 들어갈 때는 포지션이 필요 없었지만은, 남성이 찾아서 포지션을 찾아갔지만은 여성에게 포지션을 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여기를 보고 한번 하고 이쪽으로 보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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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 사, 육, 이, 사. 이때 이때 다시 해볼까요? 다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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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 사, 육, 이, 사. 이때 여성이 나갈 때 여성이 나갈 때 리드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는 리드 없어요. 자, 텐션만 주고 있을게요. 안, 안 잡습니다. 육, 이, 사 할 때 포지션을 갖다가 따라가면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면 나 있던 자리 이쪽에다가 여자를 돌려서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비워두는 겁니다. 육, 이, 사. 그렇죠? 그럼 여성은 나갔으니까 또 들어올 거 아닙니까? 들어올 때 여기서 들어올 때 육, 이, 사 요걸 이렇게 옆에다 불러들여서 내 옆에 세우는 겁니다. 세우고 다시 여성은 항상 여성 위주로 춤을 추죠. 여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성은 자기 자리로, 자리로 가려고 또 나갑니다. 자, 그러면 나가셔야 됩니다. 자, 여성이 들어올 때 다시 나가고, 자, 이 상태에서 여성이 나갈 때 돌려서 다시 원위치 시키고 다시 불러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될 게 또 몇 가지가 있죠. 그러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가, 자, 포지션을 이렇게 했어요. 근데 포지션을 했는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여성이 여기서 여기까지 못 옵니다. 내가 피한다고 해서 가지는 않고 옆으로만 피한다고도 안 됩니다. 자, 여기서 한 발은 따라가시고 이 정도에 서주십니다. 육, 이, 사. 왼발로 포지션 잡습니다. 오른발, 오른발, 전진, 왼발 포지션, 오른발 놓고 그대로 불러드릴 때 남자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되죠? 다음에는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이것도. 자, 여기서 나왔습니다. 들어가는 동작이죠. 자, 들어가는 동작인데 여기서 들어가질 않고 육, 이, 사, 육, 이, 사 제자리를 해줘야 됩니다. 제자리 해주면 여성이 들어오죠. 제자리 할 동안에. 그러면 내가 나가는 동작이랑 똑같은 거였으니까 제자리 동작이 그 다음에는 나가야만이 되는 것이고, 여성도 돌았으니까 나가야 되는 것이고, 남성은 나갔습니다. 약간 들어가는 동작이었죠, 원래는. 그러나 제자리로 했으니까 다시 나가는 동작입니다. 밀물썰물을 확실하게 해주시고, 자, 합니다. 다시 쿵짝 쿵짝 쿵짝. 여성이 물러날 때 손 리드 없습니다. 여기서는 물러날 때는 리드 없습니다. 여기서 포지션 잡고 여기서 리드를 해서 옆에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다 모시고 나가서, 자, 항상 여성이 뒤로 빠꾸 할 때는 리드 없습니다. 나갈 때는 여성이 나갈 때 육, 이, 사를 해서 남성 앞에다가 다시 원위치 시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걸 미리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삼 단계를 잘 하셔야 돼요. 삼 단계. 어떤 거? 피했어. 피하는 것까지 사 단계겠죠? 육, 이, 사. 잘 피했어. 여성이 들어올 때 제자리를 걸음을 하면서 육, 이, 사를 하면서 손의 리드를 일단 당기셔야 돼요. 여기서 그냥 손만 들면 안 돼요. 와라, 돌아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손을 얼른 내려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와라, 돌아라, 손을 내려주는 거예요. 내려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갔어요. 손을 안 내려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어깨에 걸치고 불편함을 굉장히 많이 호소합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삼 단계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 다른 리드도 다 묘미가 있고 다른 리드도 다 테크닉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하고 있는 팔 번 여성을 남성 옆으로 세우기가 리드가 좀 강합니다. 여기서는 리드가 좀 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약간은, 어, 미미하게 하지 마시고 약간 다른 동작보다는 약간 더 세게 리드를 하셔야 됩니다. 자, 해볼까요? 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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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 사. 당기고 돌리고 내리고 육, 이, 사, 육, 이, 사. 자, 여기서는 나란히 섰으니까 남성이 이렇게 두 분에 나눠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자, 다시 원위치에서 남성이 여성을 다시 원위치 시켜도 되고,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포지션과 위치 선정을 제대로 해주시고 불러서 세우고 손을 내린 다음에 같이 나가는 거. 자, 저는 지금 이제 왼발을 많이 쓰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왼발로 나가는데, 자, 지금은 매뉴얼이 초보자의 교육이기 때문에 오른발로 나가겠습니다. 자, 여기 나중에 부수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왼발 쓰는 법은. 자, 여기서 육, 이, 사. 이때도 잘 보셨죠? 여기서 전진과 후진을 전진, 후진, 전진, 후진할 때, 여자를 내보낼 때는 제자리에서 해야만이 여성이 편하게 나갑니다. 여기서 전진을 하면서, 자, 다시요. 전진을 하면서, 전진하면서 여성을 불러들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전, 여성은 자기 자리뿐이 못 가잖아요. 남성이 많이 차지한 거죠, 여성 자리를. 그래서 제자리를 해줘라. 불러들일 때 제자리, 내보낼 때 제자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궁짝, 궁짝, 궁짝. 육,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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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 사. 자, 라이트가 있으면 left도 있죠. 항상 말씀드렸듯이 left는 발이 inside, outside, 이 아웃사이드로 가기 때문에 오른발이 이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원칙입니다. 아까는 이쪽으로 갔을 때 인사이드로 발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요? 전진하고 왼쪽으로 가서 피했죠. 요번에는 피하고 전진하고 붙입니다. 그러나 이게 잘 안 됩니다. 이쪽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대각선으로 올라가세요. 육, 이, 사. 그냥, 그냥 옆으로 피하는 걸 비스듬하게 따라 올라가서 옆에 서는 겁니다. 편안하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해도 됩니다. 옆에 서는 방법은. 그러나 이쪽은 인사이드는 발이 이쁘게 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가르쳐 드린 거고, 이쪽은 발이 이쁘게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잘 안 돼요. 여성이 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따라가면서 그냥 옆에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궁짝, 궁짝, 궁짝. 자, 그러면 아까 저기는 오른쪽, 제가 여성 오른쪽에 섰죠? 자, 여성 왼쪽에 쓰겠습니다. 그럼 이 손을 그대로 잡고 육, 이, 사, 육, 이, 사, 육, 이, 사, 육, 이, 사, 육, 이, 사. 이때 여성은 지금 남성이 돌렸듯이 자기 것만 하면 됩니다. 이 그래서 사실은 여성은 능동적이라 그러죠. 눈을 감고 있어도 남자의 리드라든가 포지션이라든가 이런 것만 봐도 대강 여성은 거기에 맞춰서 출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음악만 잘 맞추시고 거리 조정만 잘 하시면, 급하다고 해서 걸음을 갖다가 들어가고 나갈 때 이 발은 조그만 이 발은 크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항상 들어갈 때는 발이 이만큼 나갔으면 이 발도 이만큼 나가야 됩니다. 항상 보폭은 똑같이 똑같이 하셔가지고 회전을 해주셔야지, 어디로 하시든 간에 보폭은 똑같이 하시는데 여기서 보폭이 어느 발은 크고 어느 발은 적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가끔가다 그런 분을 많이 봅니다. 이발은 크게 나가고 이발은 조금 나가서 이렇게 돌고, 이발은 크게 나가고 이발은 조금 나가서 이렇게 돌고, 아니면은 반대로 이발은 조금 나가고 이발은 크게 나가서 돌고, 이발은 조금 나가고 이발은 돌기 위해서 크게 나가서 돌고. 일단 그러면 체중이 무너지고 어, 폼새가 안 나죠. 댄스의 폼새가. 그래서 항상 발폭은, 여성분들은 발폭은 이쁘게, 내 발이 하나 정도 나갔다? 그 다음번도 하나라도 나가세요. 이건 발 하나 나갔는데 얘는 두 개 나가고 그러지 마시고 발폭 항상 이쁘게 하시고. 자, 그러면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쿵짝 쿵짝 쿵짝. 자, 이제 제가 어디로 피하는가 보세요. 자, 여기서 조, 조심할 거는 남성이 손을 들고 여성을 리드를 할 때 손을 보셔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사실은 헤드가 눈이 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더 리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눈은 저기다 두고 헤드는 여기다 두고 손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항상 생각하느라고 그런다, 뭐 고개 떨치고 뭐, 뭐 하려고 그런다 하시면 안 됩니다. 손을 봐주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중에서. 자, 손을 보시고 쿵짝. 자, 자, 육, 이, 사, 육, 이, 사, 육. 자, 피했죠? 그대로 돌립니다. 모시고 나가죠? 자, 그대로 제 모습 보이죠? 제 모습. 몇 번이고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제자리 육, 이, 사, 육, 이, 사. 자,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가면서 그대로 육, 이, 손을 보고 육, 이, 사. 얼른 내리고 육, 이, 사. 다시 보낼 때는 또 제자리 육, 이, 사. 여성이 들어오고 나갈 때는 제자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유념하시고, 여기서 나가서 포지션 제자리. 그래야 여성이 옆에 서죠? 그래야 옆에 섭니다. 제가 나간다든지 들어가 버리면은 여성이 내 옆에 서질 못해요. 보시갑니다. 육, 이, 사. 내보낼 때도 제자리에서 그대로 손만 당기면 여성은 자기 자리 갑니다. 자, 밀물 썰물을 교차하면서 밀물, 남성이 밀물일 때 포지션, 썰물일 때 여자 들어오고 다시 밀물, 다시 썰물, 다시 밀물일 때 여자 나가고 다시 썰물.
이게 춤의 조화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성과 남성이 호환이 되게끔 손을 잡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춤을 추는 거죠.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어, 그런 춤을 춰야만이 된다는 걸 꼭 하고, 저희가 음악을 맞춰서 제 음악을 맞춰가지고 한번 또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자, 나가면서 포지션 돌리고, 이건 몇 번 다녀도 상관없다 그랬죠? 여성을 움직이지 말고 돌리고, 이쪽으로 포지션 돌리고,
술기운에 했던 말은 술때는 몰라. 홧김에 했던 말은 틀리면 잊어버리고
그대로 제자리에서
연애 때 서근서근 속삭이던 말은 살다 보니 잊어버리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두 손을 이용해도 됩니다.
따로 날 따로
불러드릴 때 한 손이 리드가 잘 안 되시는 분은 두 손을 잡고
속 속
손을 넘기면서 두 손으로 해도 됩니다. 이것은 팁입니다. 팁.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짝, 쿵, 짝, 쿵, 짝. 자, 음악 잘 맞추시고 가면서 따라가면서 포지션 들어오세요 하고 돌려주고 다시 데리고 나갑니다. 자, 여기서 나가세요 하면서 제자리 포지션 들어오세요 하고 기다립니다. 데려갑니다.
내
내보냅니다.
눈은 없죠. 급할 때는 사랑한다는 큰 소리치고
다시 한 번 더.
저희가 어디 안 다니죠? 여기서만 춤을 춥니다. 밀물 썰물을 이용한
살다 보니 말들이나
밀물, 썰물, 밀물,
따로 말 따로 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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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썰물, 밀물, 썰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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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따로 말 따로 일 따로.
자, 한 거 팔 번 잘 보셨죠? 어, 이제 또 제가 일 열심히 빨리 갔다 와서 또 구 번을 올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이제 구 번까지는 영상 촬영할지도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시간 나면 바로 해서 올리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항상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